어, 너무 춥다.
네, 장흥 육 일차 저녁 경기 세 번째 경기 아르마다, 아르마다와의 경기 곧 시작하겠습니다. 자, 라인업하고 있는 엘케이 선수들. 오른쪽 윙 김시우, 왼쪽 윙 엄아람, 미드필더 강준영, 문영범, 오른쪽 윙백 성지우, 왼쪽 윙백 이시훈, 센터백 임명훈, 골키퍼 한지웅.
춥다, 추워.
자, 바람이 있는지 물어보는 강준영 선수.
강준영.
축구공에 바람이 있겠죠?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강준영, 김시우, 문영범, 성지우에게 빌드업 중인 엘케이. 문영범, 임명훈, 김시훈, 이시훈, 엄아람, 강준영에게 강준영 끊겼습니다. 네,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미끄러워.
자, 네, 문영범 끊었습니다. 네, 공 맞고, 아, 네, 건드려야 되는데요. 네. 아, 네. 아쉽습니다. 자, 성지우. 성지우 못 맞고 사이드아웃. 아르마다의 드로잉.
자, 성지우, 김시우. 자, 혼전 상황. 자, 문영범 헤딩. 네, 계속 공 점유 못하고 있는 엘케이. 김시우, 김시우 돌파. 김시우 빠릅니다. 김시우 센터링. 수비 발맞고 드로잉. 성지우 센터링 올렸다.
그렇지.
문영, 임명훈.
오, 아우.
아, 네, 공간 패스. 이시훈, 이시훈, 이시훈 잡냐. 아, 네, 이시훈 먼저 공 건드려서 사이드아웃. 네, 이시훈 선수 굉장히 빠릅니다. 센터링. 네, 임명훈 길게. 아, 네, 패스 연결 안 됐습니다. 성지우, 김시우에게. 김시우, 김시우 빠릅니다. 김시우. 아, 네, 마지막 수비 못 들었습니다. 하, 문영범, 엄아람에게. 아, 네, 엄아람 아쉽습니다. 네, 아르마다 선수 신발끈이 풀렸습니다. 자, 문영범, 엄아람. 아, 네, 엄아람 몸싸움에서 밀렸습니다. 하지만 김시우 공 끊었습니다. 네, 파울이네요. 아르마다 공간 패스. 하지만 이시훈 잘 끊었습니다. 이시훈, 이시훈 돌파. 이시훈, 이시훈 계속 갑니다. 강준영,
준영 달려.
강준영, 강준영 끝까지 돌파. 센터링, 왼발 센터링 올렸습니다.
오, 살렸다.
자, 문영범, 문영범. 아, 네, 수비 발맞고 코너킥 이어지겠습니다.
네, 지금 밤이라 기온이 상당히 내려갔습니다. 입김이, 입김이 나옵니다. 자, 성지우, 성지우. 아, 네, 또 밀렸습니다. 저 가운데 아르마다의 공격수 선수 굉장히 피지컬이 좋습니다. 네, 이 선수 좋습니다. 하지만 임명훈. 네, 김시우 공 뺏었습니다. 다시 코너킥. 자, 키커 문영범. 뒤에 보라돌이들 상당히 많습니다. 코너킥. 아, 네, 머리 갖다 대야 되는데요. 네, 누군가요? 엄아람. 역시 골 냄새를 잘 맡고 있는 엄아람 선수 한 골 추가합니다. 일 대 영 앞서가는 엘케이. 아, 네, 패스미스. 네, 강주영 선수 압박 좋았습니다. 다시 코너킥 만들고 있는 강주영 선수. 코너킥. 아, 네, 끊겼습니다. 성지우 사이드 문영범에게 문... 아, 돌파, 돌파 시도. 아, 네, 두 명은 못 들었어요. 하지만 다시 압박하면 공 뺄 수 있습니다. 엄아람 헛발질. 강준영, 강준영 돌파. 아, 네, 강준영 선수 코너킥을 주장해봤지만 골킥. 길게 골킥했습니다. 강준영, 김시우에게. 아, 네, 핸들이네요. 걸렸습니다.
네, 공간 패스, 패스 미스. 네, 엄아람 연결 잘 했습니다. 자, 돌, 단독 돌파. 문용범 요리조리. 아, 네, 아쉽습니다. 하지만 김시우 압박. 엄아람 다시 한번 골냄새. 아, 네, 아쉽습니다. 하지만 다시 공격 이어가고 있는 엘케이. 아, 네, 뺏겼습니다. 네, 공간 패스 잘 연결됐습니다. 오랜만에 아르마다의 공격. 하지만 막히고 다시 뒤로 돌리는 아르마다. 자, 엄아람 압박해 뺏어야 됩니다. 네, 뺏었습니다. 강준영, 강준영 돌파. 네, 서로 어깨동무, 서로 어깨동무, 서로 어깨동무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벌써부터 친해졌나요? 이시훈 골키퍼 한지웅에게 오랜만에 공 잡는 한지웅. 성지우, 김시우에게, 김시우 공 못 잡고
또 누구 불렀어요?
터치아웃. 아, 네, 엘케이 위기입니다. 아, 네, 잘 막아냈습니다. 이시훈 선수 강준영에게 문용범, 문용범 패스가 긴가요? 아, 네, 아쉽습니다. 패스가 길었어요. 제가 역습 찬스였는데 쉬운, 쉬운 패스는 정확히 잘 해줘야 돼요. 아, 네, 성지우. 아, 네, 위험합니다. 또 빠른 뒷커버. 이시훈 수비 성공. 강준영의 드로잉. 아, 네, 강준영 수비 성공. 다시 이시훈 엄아람에게. 엄아람. 김시우. 김시우 빠릅니다. 김시우 성지우에게. 성지우 오버랩. 성지우 센터링 좋습니다. 잘 연결됐습니다. 문영, 문용범 강준영에게. 강준 강력한 슛. 강력할 줄 알았는데 강력하지 않았습니다.
자, 골키퍼 길게. 하지만 강준영 끊어냈습니다.
그렇지.
이시훈 커트. 이시훈 다시 커트. 이시훈 문용범에게 잘 연결했습니다. 문용범, 문용범 돌파, 돌파, 빠릅니다. 마지막 슛! 네, 문용범 단독 돌파 성공. 이 대 영 앞서가는 엘케이. 만원 또 적립하는 문용범 선수. 오늘 벌, 이번 장흥 전지훈련 벌써 오만 원 획득하는 문용범. 자, 김시우 압박. 네, 압박 성공했습니다. 네, 문용범 개인기 좋습니다. 또 다시 한번. 네, 또 뚫렸습니다. 아, 네, 골키퍼 정면으로. 아쉽습니다. 네, 일방적인 경기 펼치고 있는 엘케이. 문용범 헤딩까지. 김시우 공 잡았습니다. 김시우, 김시우 뺏겼습니다. 아, 네. 공간 패스 잘 연결, 연결됐습니다. 네, 저 선수 빠릅니다. 빠릅니다. 아, 네. 하지만 이시훈 선수 수비 성공인, 성공입니다. 네, 포옹 한번 해주는 강준영 선수. 일 포옹 정립. 이시훈. 강준영. 아, 네, 성규. 네, 위기 모면하는 엘케이. 자, 김시우. 아, 네, 저기서, 저기서 드리블하면 안 돼요. 네, 저기서 빠르게 패스를 해주든지 치고 나가야 됩니다. 네, 벽 맞고 다시 공 잡는 김시우. 아, 네, 드리블이 길어요. 강준영. 네, 강준영 공 뺏었습니다. 엄, 엄아람에게, 엄아람의 공간 패스. 엄아람 빠릅니다. 빠릅니다. 엄아람. 엄아람. 엄아람 한 명 제끼고 센터링 올라와줘야 됩니다. 왼발 센터링. 자, 아, 네. 김무건에게 잘 연결됐으나 수비 맞고 터치아웃.
코너킥. 코너킥. 이시훈. 김무건 센터링 김시우에게. 김시우, 김시우, 김시우. 아, 네, 몸싸움에서 졌습니다. 하지만 다시 공 탈취하는 김시우. 네, 다시 코너킥. 코너킥. 자, 머리 갖다 대야 돼요. 이시훈 슛 때려야 돼요. 아, 네, 헛- 헛발질. 하지만 엄아람 이 김시우에게. 네, 다시 걷어내는 아르마다.
사람이 사람이
강준영. 아, 네, 김시우한테 연결이 안 됐습니다. 혼전 상황. 임명훈 공 탈취해서 엄아람에게. 하지만 뺏겨. 하지만 아, 네, 이시훈. 이시훈 좋습니다. 이시훈 요리조리 드링. 아, 드리블. 아이고, 자빠지는 이시훈 선수.
어이구야.
아, 네, 공간 패스. 임명훈, 임명훈, 이시훈 슛. 아이고, 네, 빗 맞았습니다.
다시 공 뺏는 강준영, 강준영 단독 돌파, 강준영 단독 돌파. 아, 네.
끝까지.
뺏겼습니다. 임명훈, 성지우 안정적으로 공 뺏었습니다. 한지웅, 이시훈에게, 이시훈, 어, 엄아람, 엄아람, 김무건,
오가.
길게 슛, 아, 길게 패스 하지만 연결 안 됐습니다. 네, 엄아람 압박 좋았습니다. 김무건, 임명훈, 아, 오랜만에 공 잡다가 공 놓치는 한지웅 선수.
괜찮아, 괜찮아.
성지 걷어냈습니다. 아! 나 누구도 예측 못한 <laughs> 공 넘기는 한지웅 선수. 페이크 성공입니다. 자, 엄아람에게, 엄아람, 강준영, 강준영 공 뺏겼습니다. 야, 역습 찬스. 아르마다 역습 찬스. 자, 이시훈, 이시훈. 네, 아, 네, 이시훈 수비 성공. 이시훈 수비 좋습니다. 상대 선수 중에 이름이 중구라는 친구가 있는, 있는 것 같습니다. 해설 김동구.
자, 다시 엘케이의 공격. 네, 오른쪽 사이드에서 아웃됐습니다. 다시 터치아웃. 엘케이의 공격입니다. 성지우, 임명훈에게. 임명훈, 한지웅, 이시훈, 엄아람, 이 대일, 이 대일 좋습니다. 엄아람, 이 대일 패스 좁은 공간에서 잘 연결했던 강준영, 엄아람. 코치님에게 일 따봉 얻었습니다.
우빈아, 무조건 네가 앞으로 가서 공이랑 가까워져야 돼. 양태민 힘 빼고 잘 올려.
한, 한 골 일 따봉 엄아람. 코너킥. 자, 역습 찬스입니다. 하람에게. 네, 공간 패스 좋았습니다.
달려, 달려. 할 수 있다.
자, 엄아람 찬스입니다. 엄아람 단독 찬스. 엄아람, 엄아람, 엄아람.
그냥 쏴야지. 아우.
아, 네.
오, 살았. 어.
아, 네, 아쉽습니다. 엄아람 혼자 해도 됐었는데 말이죠. 아쉽습니다. 다시
아까워.
김시우, 이시훈, 이시훈 빠릅니다. 다시 엄아람, 강준영, 다시 이 대일. 아, 네, 아쉽습니다. 이번엔 걸렸습니다.
그렇지.
김무건, 김무건, 엄아람에게. 엄아람 패스 걸렸습니다. 네, 서로 양보하는 임명훈, 이시훈, 한지웅에게.
아, 쟤는 나간 거 같아.
거기 못 빠져나오게 해야 돼. 건우 good.
네, 다시 역습 찬스. 아, 네, 아쉽습니다.
나오면서 연결해 주신 거야.
이시훈 압박 좋습니다. 네, 다시 엄아람, 엄아람 사이 패스.
하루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네, 연결 잘 됐. 아, 네, 호흡 맞지 않습니다. 김시우 선수. 자, 이시훈, 성지우, 김시우.
끝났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이 대 영, 이 대 영으로 엘케이에프씨가 아르마다를 이겼습니다.
쟤네 또, 저희 또 하나 봐요?
경기를 더 할 것 같습니다.